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황영웅님의 콘서트와 그의 열렬한 팬들에 대한 재미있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황영웅님의 콘서트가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중독성이 강한 그의 무대 때문에 팬들이 올콘 모든 콘서트에 참석해야 한다는 웃음 섞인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의 콘서트는 정말 매력적입니다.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진심이 담긴 무대 매너는 관객들을 사로잡아 콘서트가 끝난 후에도 그 여운이 오래도록 남습니다. 팬들은 그의 공연을 보고 또 보고 싶어하며 그를 직접 만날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 합니다. 한편 황영웅님을 사랑하는 팔십 대 찐팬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팬은 황영웅님의 콘서트를 보기 위해 간장에 밥을 비벼 먹고 모든 콘서트에 참석하겠다고 할 정도로 열정적입니다. 그녀는 소장님, 대전에서 보면 사진 찍어줘요 라고 말하며 황영웅님과의 만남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은 팬들의 이런 사랑에 깊이 감사하며 여러분의 변함없는 응원 덕분에 제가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의 음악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위로와 기쁨이 되길 바랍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저의 음악이 여러분께 행복과 희망을 전할 수 있다면 그것이 저에게는 가장 큰 보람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여러분을 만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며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황영웅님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많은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노래와 팬들에 대한 사랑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오늘도 황영웅님의 음악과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